예, 반갑습니다. 예. 자, 제가 지금 디아블로4 베타를 참여하기 시작했고요. 지금 만렙을 찍었습니다. 만렙이 되었고요. 베타 기준에 지금 25렙이 만렙입니다. 베타 도움 되시면 좋겠고요. 뭐 어차피 키우는 사람에 따라 다 다르니까요, 방법이. 그리고 뭐 사냥 한번 해서 보여드리고요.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은 이게 C를 누르셔가지고 아니면 A를 누르면 바로 뜹니다. C를 누르고 A를 이렇게 누르셔도 되고요. 바로 A 누르시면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펼치기를 누르셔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어떤 식으로 탔냐면요, 과다출혈, 피를 흡수하고 뭐 피해를 주는 뭐 그런 걸로 갔습니다. 예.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 생명력은 1.6마크 보강이 된다, 뭐 이렇게 써져 있죠. 예. 그리고 피를 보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피해 구슬이 생성돼서 조그맣게 피해 구슬이 생성됩니다. 그래서 생존할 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서 저 핵심 기술은 이 마른병이라는 걸 썼습니다. 디아블로에는 이게 이제 정수를 빨아들이는 기술이고요. 이쪽이 이제 그 주로 쓰는 핵심 기술입니다. 오른쪽에 쓰는 기술은 이게 데미지가 상당히 센데요. 제가 이걸 다 해봤는데, 다 해봤을 때 뭐 나머지도 괜찮았지만 저는 마른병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마른병이 상당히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데미지가 밑에 이렇게 퍼지거든요. 이렇게 밑에 데미지 이렇게 퍼지고 그 감속도 시키고, 그래서 상당히 사냥할 때 좋습니다. 그리고 이동 불가 상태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디아블로4의 몬스터들은 상당히 빠릅니다. 빨라서 감속 효과가 있는 거 쓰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써보니까.
그리고 이렇게 내려서 이쪽에 이제 또 다른 이제 기술들 이제 있는데, 그 전작에 나왔던 시폭이라고 시체 폭발, 그 피안개, 뼈감옥이 있는데요. 이걸 다 써봤을 때 저는 이게 상당히 좋은 것 같았습니다. 시체 폭발 여전히 강력하고요. 그리고 반경도 늘어났고, 그리고 이게 정수만 많으면 거의 무한으로 거의 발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폭은 역병 피해, 마른병 피해가 있는데, 이건 뭐냐면 여기 마른병이 있죠. 이거를 여기다 섞어가지고 같이 쓰는 겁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리고 이걸 내려가지고 다시 박힌 철관, 이거를 저는 썼습니다. 이게 이제 받은 적은 직접 피해를 줄 때마다 43 정도의 피해를 받습니다. 이렇게 써져 있죠. 예. 저주를 내린 겁니다. 전작의 저주. 저주가 지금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물리 피해입니다. 이게 손주 같은 그런 비슷한 역할입니다. 전작의 팔라딘이 쓰던. 원래 네크로맨서에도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전작에 있던 그 노화라고 이렇게 느리게 슬로우를 거는 게 있습니다. 공격력 감소시키고, 예, 그게 여기 있고요. 그리고 피해 증폭이라고 패시브 같은 게 있고요. 요것도 쓰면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제가 써봤는데. 근데 저는 그냥 노화를 다 갔습니다. 특별 업그레이드는 시키지 않았고요. 업그레이드 시키면은 생명력까지 회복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까지 업그레이드 시키면요. 그리고 내려가지고 본작의 본스피리트라고 그 30레벨에 쓰는 네크로맨서 기술입니다. 그게 지금 여기서 이렇게 돌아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시체 촉수라고 아마 디아블로4에서 새로 생긴 것 같습니다. 여기 패시브도 전작의 디아블로 3에 있던 패시브도 많이 들어와 있고요. 이거는 전작에서는 없었던 겁니다. 새로 생긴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다 새로 생긴 것 같은데 이거는 아마 전작에 있던 것 같습니다. 어스름이나 이런 거는. 그리고 밑에 있는 거는 아마 새로 생긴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저는 전작과 동일하게 본스피리트 영혼을 갖습니다. 영혼. 예. 본스피어는 여기 위에 있습니다.
Bone Spear. 예. Bone Spear 뼈창 나가는 거죠. 이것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마른병을 택했고요. 그리고 내려서 Bone Spirit는 좀 많이 강화를 했습니다. 예. 여기까지 예. 강화를 했고요. 극대화 확률을 좀 많이 올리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 좀 올리고, 여기 극대화 확률 10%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점수가 30% 차고요. 30 더 큽니다, 이거. 그리고 이까지 다 채우고 나면은 상당히 빨라집니다. 그 delay가 상당히 빨라지더라고요. 5까지 올리고 이렇게 이까지 다 올리니까. 그리고 내려서 최종 기술은 현재 베타 기준으로는, 오픈 베타 기준으로는 이렇게밖에 못 씁니다. 마지막에는 전작과 동일하게 디아블로 3에 나왔던 망자의 군대. 약간 좀 달라지긴 달라졌습니다. 제가 써보니까. 전작과 동일하진 않고요. 그래서 망자의 군대를 이렇게 찍었고요. 피해 파도나 이것도 아마 전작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제 기억으로 디아블로 3에. 안 써봐서 지금 모르겠습니다. 뼈 폭풍은 아마 여기서 새로 생긴 것 같습니다. 예. 전혀 전작에 없던 기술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모르겠습니다. 이거 디아블로 3에 있었는지 없었는지. 좀 전작이랑 다른 건 이름은 똑같은데, 하여튼 기술 이름은 똑같은 게 많은데 안에 내용은 많이 바뀌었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망자에서 요 해골이랑 또 마법사, 예, 쓰고 있는데, 골렘은 지금 사용 조건 때문에 못 쓰더라고요. 강령술사 지하 세계의 부름을 완료해야지 골렘을 풀어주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이거 못 풀어서 지금 못 씁니다. 베타 때는 지금 오픈 베타 때는 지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해골 전사 요렇게 찍었습니다. 수학자로 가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걸 다 써봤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척후병은 좀 약한 것 같습니다. 공격력은 되게 제일 센데 보스몹 잡을 때 엄청나게 빨리 죽습니다. 그래서 이 수학자나 이 방어병이 훨씬 더 좋습니다. 좀 더 오래 갑니다, 이게. 제가 써보니까. 그리고 해골 마법사. 해골 마법학자는 암흑이나 뭐 냉기나 제가 다 써봤는데 뼈나 지금은 뼈를 쓰고 있거든요. 뼈도 괜찮고요. 냉기도 뭐 그냥 쓸만합니다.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암흑도 괜찮고요. 그냥 이거는 님들이 알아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암흑이나 뼈 쪽을 쓰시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냉기는 좀 괜찮긴 한데 좀 딜이 약간 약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암흑이나 뼈 쪽으로 쓰면 괜찮습니다. 제가 해본 결과로. 요쪽이 좀 셉니다. 요쪽이. 이쪽이랑 이쪽 편에, 이쪽 편이 좀 셉니다. 그러니까 여기 위쪽에 요쪽 동네들이 좀 셉니다. 네, 제가 지금 오픈 베타에서 해보니까. 자, 사냥 보여드릴게요. S 누르면은 세팅을 중간중간에 하다 바꿀 수 있습니다. 물론 몬스터 없을 때 바꾸셔야 돼요. 어떻게 바꾸냐면 S 누르면 이렇게 뜨거든요. 뜨면은 이거를 내가 만약에 이 피한개를 쓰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리고 15초 동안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게 delay가 상당히 심하거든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이거는 거의 생존기예요. 생존기. 나중에 필요한 거. 이거는 지금 말씀 안 드렸는데 이건 아이템 덕분에 쓸 수 있는 겁니다. 아이템에 디아블로 4 같이 뭐 이렇게 옵션으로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찍지 않았습니다. 피한개 안 찍었고요. 피한개 없습니다, 지금. 아까도 피한개 안 찍었고요. 피한개 없습니다. 피한개 저 안 찍었죠. 안 찍었는데 이거 아이템 덕분에 올라간다는 겁니다. 아이템 덕분에. 이것도요. 아까 설명을 못 드렸는데 저는 이거 찍었습니다. 시즌 이거 두 개 찍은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다시 10폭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이거 뼈 감목도 한번 써볼까요? 잘 보십시오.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게 나도 못 지나갑니다. 이게 문제가 나도 못 지나가요. 그래서 상대방은 오는 걸 막을 수가 있어요. 그건 똑같은데 쓰면은 저도 이렇게 갇혀요. 이렇게 갇혀가지고 저도 못 나갑니다. 나가려고 하면 스페이스바 눌러서 나갈 수는 있어요. 스페이스바 눌러가지고 지금 보여드릴게요. 스페이스바 눌러가지고 아마 나갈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까 전에 해보니까 이렇게 스페이스바 눌러가지고 통과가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스페이스바는 피하기가 되거든요. 피하기가 두 번까지 찹니다. 제가 보니까 아까 두 번까지 올라오더라고요. 지금은 한 번밖에 안 되는데. 그리고 스킬을 다시 바꿔가지고 시폭을 장착하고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시폭을 쓰든지 아니면 망자의 군대를 쓰든지. 예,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두 개 다 써볼게요. 일단은 망자의 군대로 해보고 시폭으로 바꿔보고, 일단 시폭으로 해보고 망자의 군대 써보고. 렉이 조금 있어가지고, 예, 서버 렉도. 자, 이렇게 몹이 오면요 쉽습니다. 그냥 마름병 한 방 날려놓고 그냥 이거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받아치고. 마름병 이렇게 터지거든요. 맞으면 이렇게 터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저주는 한 방씩 걸어주면은 다시 뭐 라고 했죠. 저주, 가시 박힌 철간 피해, 철간의 영향. 그래서 저주 한 방씩 걸어주면 되고, 시체가 쌓이면은 시폭을 한 방씩 터트려 주시면 됩니다. 시폭을. 이게 시체 쌓이잖아요. 쌓이면 이렇게 시폭 한 방씩 터트리면 이게 마른 병이 이제 터지거든요. 이렇게 마른 병이 터지면 이 마른 병으로 데미지를 또 줄 수가 있어요. 그 안에 있으면 데미지 다 들어가요. 이 마른 병 안에 있으면. 이 마른 병이 좋은 게 이렇게 안에 있으면은 움직이도 못하고 데미지가 들어가죠. 그 정수는 회복은 이걸로 하면 되죠. 이거는 개념은 디아블로 3랑 똑같아요. 이걸로 정수 회복을 하는 거죠.
다음에 이제 그리고 이거는 뭐냐, 본스피리트를 한 방 날리면은 데미지가 엄청나게 세거든요. 이게 보스 몹 잡을 때 마지막에 막 해칠 때 엄청나게 좋습니다. 한 방씩 먹여주면 계속해서. delay가 있긴 한데 한 방씩 터뜨려주면 정수가 빨리 차요. 30씩 차니까. 이게 속도가 초반에는 존나 느리거든요. 근데 이게 가면 갈수록 한 번씩 빨라져요. 이게 레벨이 높아지면. 그리고 그냥 한 번씩 해보시고, 예. 궁금한 거 있으면은 뭐 댓글이나 뭐 주시면은, 예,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